이번 영상에서는 게임 템플릿에서 업데이트된 내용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업데이트한 내용은 AI 기능을 포함한 적 캐릭터입니다. 캐릭터에는 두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그 자리에 서 있는 Idle 타입과 spline을 따라 움직이는 Patrol 타입입니다. spline을 만들고 적 캐릭터의 타입을 Patrol로 설정하고 배치한 spline을 할당하면 적 캐릭터는 그 spline을 따라서 왕복하게 됩니다. 적 캐릭터는 Sight 센싱을 통하여 플레이어 캐릭터를 감지하고 감지가 되면 추격을 시작합니다. 추격 후에 캐릭터 주위를 돌다가 설정한 시간이 지나면 캐릭터를 공격하고 다시 캐릭터 주위를 돌게 됩니다. 타겟팅 시스템도 약간의 개선을 했습니다. 타겟팅이 된 상태에서 적이 죽으면 인근에 적이 있으면 다시 그 캐릭터를 향해서 lock-on이 됩니다. 앞으로 원거리 공격을 포함한 다양한 타입의 적 캐릭터와 플레이어 캐릭터가 사용하는 다양한 타입의 무기 시스템을 제작 예정입니다. 게임 템플릿은 멤버십 커뮤니티 게시글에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